햇살이 부드럽게 내리쬐는 정원, 할머니는 의자에 앉아 꽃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고 있다. 꽃들은 화사하게 피어 있지만 할머니의 눈에는 먼 기억이 흐릿하게 스쳐 지나간다. 그때 문이 열리며 손자가 들어온다. 환한 목소리로 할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한다. 할머니는 눈을 크게 뜨며 너는 누구니? 이렇게 예쁜 아이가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니? 라고 한다. 손자는 잠시 당황하지만 할머니의 순수한 시선에 마음이 따뜻해진다. 손자가 웃으며 할머니, 저예요. 민수 손자예요. 라고 한다. 할머니는 잠시 머리를 긁적이며 생각에 잠긴다. 하지만 곧 다시 반짝이는 눈으로 민수를 바라본다. 할머니는 밝게 웃으며 정말 잘생겼다. 너 혹시 모델이니? 아니면 영화 배우야? 라고 한다. 민수는 웃음을 참으려 애쓰지만 할머니의 순수한 반응이 그를 더욱 따뜻하게 만든다. 손자는 아, 할머니, 제가 모델이라고 해도 믿어주실 건가요? 라며 장난을 쳤고 함께 웃는다. 할머니는 민수의 손을 잡고 정원으로 함께 걷기 시작한다. 두 사람은 각자의 세대에서의 기억을 나누며 웃고 떠든다. 하지만 할머니의 기억은 점점 흐릿해져 간다. 할머니는 갑자기 눈을 감고 묻는다. 예전에는 꽃을 키우는 걸 좋아했는데 너도 꽃 좋아하니? 네, 할머니. 특히 이 꽃이 예뻐요. 할머니와 함께 자주 보러 올게요. 할머니는 민수의 말에 감동하며 갑자기 눈물이 글썽인다. 그녀의 얼굴에는 슬픔이 스쳐 지나간다. 할머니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할머니는 너를 너무 사랑해. 할머니는 민수의 손을 꼭 잡고 두 사람은 정원 중앙에 있는 큰 나무 아래에 멈춘다. 할머니는 나무를 바라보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린다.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이 나무 아래에서 너의 아버지를 처음 만났던 날이 기억나는구나. 그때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었지. 민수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아파온다. 할머니의 기억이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며 그는 더욱 애틋해진다. 할머니, 저도 어린 시절 아버지가 궁금해요. 저처럼 잘생기셨겠죠? 그래, 이제 보니 똑 닮았구나. 할머니는 웃다가 고개를 숙이며 눈물을 흘린다. 그녀는 민수를 바라보며 기억의 조각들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을 느낀다. 할머니는 속삭였다. 미안해, 사랑하는 아가, 할머니가 오랫동안 기억할게. 그 순간 할머니는 민수가 자신의 손자라는 것을 잊는다.
하지만 그 사랑은 변함이 없다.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어머, 너는 누구니? 참 잘생겼구나 라고 한다. 민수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가슴이 아프지만 따뜻한 감정을 느낀다. 서로의 존재가 그들에게 가장 큰 행복임을 깨닫는다. 손자는 눈물을 글썽이며 할머니, 손자예요. 언제나 할머니 곁에 있을게요 라고 한다. 할머니는 그 말을 듣고 영문을 모른 채 행복하게 웃고 민수의 마음은 쓰리지만 행복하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정원의 꽃들이 그들의 사랑을 지켜보는 듯한 순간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새겨진다.